자, 반갑습니다. 가을쌤입니다. 자, 오늘은 관사, 형용사, <laughs> 명사까지 했어. 그죠? 지난 시간에 했어요. 사 번에서 했어. 그런데 뒤에 전명이가 또 들어와. <laughs> 아이고, 너무 힘들어. 왜 이래요? 명사는 왜 이래요? 이러고 싶죠? 음. 그런데 이 뒤에 들어오는 전명이 이 친구를 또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명사는 사실은, 사실은 이건 비밀이었는데 <laughs> 어, 형용사가 있죠. 어, 관사가 있죠. 그러면 이제 앞에만 들어오는 것 같잖아. 그지? 어, 여기 뭐 명스 여기까지는 그래도 내가 납득이 되지. 그지? 근데 명사는 사실 뒤에서 도와주는 형용사들이 되게 많습니다. 띠로리 얘는 어떻게 할 거야? 얘네. <laughs> 이게 엄청 힘들어요. 얘네들 힘들어. 왜냐면 우리나라 말로는 어, 구조상 뒤집혀 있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이 친구들을 이해하는 아주 첫 번째, 첫 번째 아주 기초적인 기초적인 어떤 내용이 이 뒤에 전명이가 붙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하시고 나면 이 뒤로 붙는 친구들이 아, 접대 전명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구나 하고 나중에 뒤에 이해하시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먼저 생각하시고 어, 조금 아시고 나서 어, 전명이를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음, 관사, 형용사, 명사를 더한 구조는 명사의 기본 구조, 기본 구조. 이거는 아주 기본적인 덩어리 한 단어로 보시는 거. 그런데 이 구조 뒤에 전치사 더하기 명사를 붙여서 바로 위치를 표시할 수 있어요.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명사 뒤에 바로 위치할 수 있습니다. 바로 뒤에 위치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봅시다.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됐나 한번 봅시다. 이게 벌써 덩어리가 이렇게 됐어. 어떻게 하면 좋아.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아기 그럼 끝이잖아요. 그죠? 어, 영어로 그냥 바꿔보면 baby죠. 근데 귀여운 아기, 귀여운 아기. 그래, 그럼 귀여운 아기라고 하자. 여기까지 되- 괜찮지. Cute baby 되잖아. 그런데 영어에서는 이런 단어를 보시면 뭐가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셔야 돼. 왜? 뭐가 없어 지금? 관사가 없잖아. 어, 관사도 없고 여기 뒤에 s도 없고. 이상해. 수량 표시를 하나도 안 했어. 어, 이거는 이상한 문장이야. 띠로리 왜 이러지? 어, 이제 영어로 배우신 분이라면 이 물음표가 떠, 떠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올바르게 하려면 어떻게 돼? 어, cute baby거나 cute babies거나 둘 중에 하나여야 되는데 a가 들어왔네? 아, 그러면 이제 됐어. 됐어. 이거 기본이잖아. 기본. 기본으로 하는 애들은 얘네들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babies 이렇게 해서 들어오거나 어, 그죠? 어, 요거. 그런데 그 귀여운 아기도 되잖아. 어, the도 되잖아. 이게 복수가 돼도 이게 여러 개가 돼도 여러 명이 돼도 the는 들어올 수 있으니까 어, 여기까지 됐어. 그런데 오늘 선생님이 말한 건 또 뭐야? 이거지. The cute baby인데 여기까지 됐는데 어디에 있어? 침대 위에 있대. 아, 띠로리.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우리 아까 앞에서 전치사 더하기 명사 했던 거 생각해 봅시다. 어, in the car. 음, 기억나죠? 그죠? On the bus 이런 거 기억나죠? 어, 기억나잖아. 에이, 기억나야 돼. 기억 안 나시는 분 앞에 한 번 더 갔다 와. <laughs> 갔다 오세요. 어, in the car, 뭐, at home, 뭐, at school, 뭐 이런 거 기억나잖아요. 그죠? 위치를 얘기해주고 있다고 했잖아요. 전치사, 차, 안에, 요거, 어, 요거, 이거 한국말로 해서 뒤집었잖아. 그지? 어, 차 안에, 우리는 차 안에라고 얘기하는데 얘네는 안에 차라고 얘기한다 했죠? 안에 차, 이렇게 얘기하는 요, 요 전치사 더하기 명사 친구. 이 친구 우리 짧게 제가 줄여서 전명이라고 부른다 했죠? 어, 그리고 또 전명구라고도 얘기한다고 했죠? 어, 전명이 전치사 더하기 명사. 어, 그래서 요 친구를 여기다가 바로 그냥 붙여서 얘가 이 baby가 어디 있는지를 바로 얘기해 주겠다는 거야. 바로. 어, 바로 얘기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제 예시를 보면서 해봅시다. 자, 자전거예요. 자전거. 그러면 bicycle이지. Bicycle. Bicycle인데, 자, 이거는 우리나라 관념이야. 우리나라 관념. 이건 Korean, Korea. Korean은 이렇게 그냥 자전거만 생각해. 그죠? 어, 그리고 여기까지도 Korean이야. 큰 자전거까지. 그러면 뭐 big, big을 써봅시다. Big bicycle. 이렇게 될 수 있어. 여기까지도 Korean이야. 왜? 여기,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우린 되거든. 큰 자전거가 있네? 어, 이런 거 되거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는 English예요. 어, 이게 있으니까. 하나의, a big. 그죠? 이게 있어야 어, 이제 제대로 된 명사라고 볼 수 있죠? 어, 이렇게 a big bicycle까지 이제, 이제 영어로 내려왔어. 자, 그러면 이거 이제 이렇게 바꿔보죠. 뭐. 어? 어, the big bicycle. 그죠? The big bicycle 이렇게 됐어. 그 큰 자전거까지 됐어요. 그런데 얘가 그 큰 자전거인데 얘가 어디에 있는 자전거야? Bicycle인데 in front of the house예요. 그 집 앞에 있는 자전거래. 어이구, 이건 길어가지고 이렇게 돼버렸어. 자, 이렇게 잘라서 봐야 되겠지? The big bicycle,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 좀 익숙해졌죠? The big bicycle, a big bicycle 요거까지 이제 영어로 내려왔을 때 이제 여기까지 이해됐어. 뒤에 바로 in front of 앞에라는 전치사 붙이고 명사 붙여서 어, 집 앞의 지, 집 앞의 이거를 어, 바로 갖다 붙인다는 거야. 그러면 이 bicycle이라는 자전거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까지 통째로 하나의 명사로 묶어버릴 수 있다는 거야. 통째로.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 이거 봐봐. 집 앞의 그 큰 자전거는 내 거야. 이렇게 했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통째로 명사할까 아닐까? 통째로 명사예요. 어, 통째로 명사야. 어. 이게 한 단어예요. 한 단어. 한, 하나의 명사가 된 거예요. 이 구성은 이렇게 해서 여기가 전치사 명사, 뭐 이거는 관사 이렇게 구성을 이렇게 막 띄어낼 수는 있지. 그런데 그렇게까지 다 띄어내는 뭐 문법학자도 아니고 그거 굳이 그렇게 다 떼어낼 필요가 없죠. 우리는 말을 할 거니까. 한꺼번에 이거를 명사로 보고 얘를 어, 문장의 주인, 문장의 주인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는 내 거다. It's mine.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우리말도 똑같아요. 우리말도 똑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친구야. 자, friend. friend. 근데 착한 친구야. kind 혹은 nice friend. 이렇게 됐어. 자, 여기까지는 Korean이지. 그죠? 어, 한국, 한국말적인 사고방식이에요. 그런데 어, 여기까지 내려와야 이제 여기서부터 English라고 그랬죠? 어, a kind. 착한이니까 얘는 친절하니까 nice로 갈까요? 그냥? 어, nice로 가자. A nice friend. 이렇게 됐어. 한 명이니까. 그 착한 친구, the nice friend. 이게 됐잖아. 그러면 the nice friend인데 아이고, 이렇게 글씨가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laughs> nice friend인데 어디 있어? On the chair 까지 가야 여기서 그 의자 위에 친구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 그 의자 위에 친구가 된다는 거죠. 어, 됐습니까, 여러분? 되셨어요? 어, 자, 우리 여기서 지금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제가 이제 두 가지 했는데요. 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어, 이, 그 작은 컵, 이 친구로 할게요. 친구. 어, 친구가 있어. 친구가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어떤 친구하고 형용사를 붙였어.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관사가 나와. 그죠? 그런데 어디의 라는 위치, 어디의, 어, 라는 이, 이 위치를 나타내는 친구를 얘를 전치사 더하기 명사잖아요. 얘가. 근데 얘가 얘를 마치 형용사처럼 쓰겠대요. 근데 얘가 형용사라고 형용사처럼 쓴다고 할지라도 왜 여기 붙어 있냐고, 왜 뒤에 붙어 있냐고. 아따 피곤하네. 이렇게 된 거야. <laughs> 그쵸? <laughs> 피곤해. 자, 그래서 이유를 하나 알려드립니다. 영어는 긴 거를 안 좋아해요. 긴 거. 긴 거가 앞으로 오는 걸 안 좋아해. 긴 거가 앞으로 오는 거. 그래서 이 형용사도 나중에 길어져서 뒤로 쫓겨나요. 근데 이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기본적으로 뭐야? 전치사랑 더하기 명사니까 벌써 단어가 두 개잖아. 관사까지 있어, 여기. 명사가 관사를 끌고 다니니까. in the car까지 된 거야. 그러면 이게 벌써, 벌써 세, 세 단어야. 그러니까 길어, 안 길어? 너무 긴 거야. 그러니까 이 앞에다가 a friend, 어, 뭐야, a nice in the car friend 이렇게 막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심지어 형용사랑 이제 겹치니까 헷갈리지. 물론 형용사도 막 이제 여러 개씩 들어올 수 있겠지만 음, 이렇게 단어가 세 개로 막 조합이 된 이런 형태의 형용사를 코스프레 하고 있는 이런 친구는 뒤로 보내는 게 규칙입니다. 뒤로. 어, 뒤로 보내는 게 규칙이에요. 그래서 길어지면 길어지면 뒤로 갑니다. 이게 규칙이에요. 영어에서. 어, 요거를 하나 오늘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이야기하는 전명의를 뒤에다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오리인데, 하얀 오리인데, 자, 여기까지 Korean이었고, a white dog인데, the white dog인데, 걔네들이 어디 있어? 호수 위에. 우리말로도 길잖아. 하얀까지는 용납이 돼. 어, 왜냐면 얘는 한 단어니까. 우리도 이거는 그냥 하나의 단어로 보잖아. 그런데 호수 위의, 위의 벌써 두 단어야. 어, 우리도. 근데 영어는 이게 뭐 a lake, the lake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제 뭐 여기는 the lake지 그라고 했으니까 the lake라는 말 자체도 이미 두 단어예요. 그죠? 얘가 벌써 명사 구로 써야 돼. 그럼 얘까지 해서 세 개야, 단어가. 그러니까 너무 길어. 어, 길어. 영어는 이게 이렇게 해서 앞으로 오는 꼴을 못 봐. 명사가 그런 거 싫어한댔어요. 어, 명사가 싫어해. 자기가 주인공이어야 되는데 자꾸 이게 형용사 뭐 수식어들이 앞에 와가지고 지 앞에 막 이렇게 달라붙는 거 아주 싫어해. 어, 명사는 이 씬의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이에요. 명사는 이 씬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자기가 돋보이지 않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뒤에, 뒤로, 자기 뒤로 보내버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면 여기 명사가 있고 이제 수식어들이, 수식어들이 붙죠? 형용사, 관사 이렇게 붙잖아요. 어, 이렇게 붙죠? 어, 전명 막 이렇게 붙죠? 이렇게 붙으면 자, 명사를 중심으로 얘가 주인공이죠. 얘가 주인공이고 명사를 중심으로 형용사, 관사, 형용사, 전명의 뭐 이런 식으로 앞과 뒤에 달라붙는다. 요거, 요 구조 오늘은 요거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가져가세요. 아시겠죠? 자, 명사 플러스는 이제 여기까지 할 거예요. 어, <laughs> 왜냐면 명사 플러스 더 많아. 사실은 굉장히 많은데 아까 말했지, 뒤에 어, 붙은 거 어, 이, 어, 써놨어요. 뒷진도 분사 부분 나갈 때 훈련할 수 있다 이렇게 써놨죠. 그래서 이 밑에 보세요. <laughs> 이런 거는 미리 스포하면 안 되는데 어, 관사 형용사 해놓고 명사 해놓고 뒤에 형용사 또 나오고 전명이 또 나와요. 명사를 중심으로 명사를 중심으로 봐봐. 이렇게 이렇게 봐봐. 형용사 전명이, 형용사 관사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 명사 계속 늘어나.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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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늘어나요. 어, 그래서 명사 플러스는 굉장히 사실은 방대한 분량인데요. 요거를 어, 우리 기초 부분에서 하는 거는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레벨 뭐 음, 이, 삼 이렇게 이제 넘어가면 어, 그때 그때 이제 어, 명사 플러스를 조금 배우게 될 거고요. 어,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일형식 어, 플러스를 이해하자 하는 이제 플러스, 제 수업 같은 경우는 계속 플러스 플러스가 됩니다. 그죠? 뭐 플러스 뭐 플러스 뭐가 이렇게 계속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문장으로 이제 배우시게 될 거예요. 문장. 그래서 어떤 말을 만들 수 있는지를 어, 이제 어, 일 번 구조를 통해서 이제 배워서 직접 이거를 speaking으로 만들어 보실 수가 있겠죠. 본인이 만든 것도 있고 제가 이제 어, 참 쉬운 말하기에서 말하기에서 이미 올려놨기 때문에 요것들을 가지고 어, 거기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예문을 어, 말하기 연습으로 해서 직접 입에 붙이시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시간 일 번 구조 플러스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